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지난 이십칠일 원남면 조촌리에 위치한 원남테마공원 캠핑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훈련은 재난대응 협조 체계를 구축하고 군민 재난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음성경찰서, 음성소방서, 한국전력공사 음성지사 등 여덟 개 기관단체 관계자 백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대규모 재난 발생 위기 상황을 가정해 실전 대응 능력과 협력 체계를 확인했습니다. 올해는 원남 테마공원 캠핑장이 침수돼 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발생하고 복합재난으로 인근에서 산사태가 일어났다는 가상 상황에 맞춘 재난수습과 대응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소방 구조 장비와 굴삭기 등 응급 복구 장비 총 삼십여 대가 동원돼 실전을 방불케 하는 훈련이 치러졌습니다. 군은 이번 훈련을 위해 실제 재난상황 관리기구를 가동해 상황 발생에 따른 초기 대응 절차부터 수습 및 복구 대책에 이르기까지 일련의 과정을 일사불란하게 진행했습니다.
훈련에 참여해 주신 훈련하면서 제가 느낀 점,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여기 이십칠 일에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날 우리 음성군에
음성군이 군민의 안전 확보와 근로자의 안전의식 제고를 위해 민관 합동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집중 안전점검은 재난이나 사고 발생이 우려되는 주요 시설을 대상으로 위험 요인을 사전에 발굴 제거하고 군과 민간 전문가가 함께 사고 우려 시설을 집중 점검하는 제도입니다. 올해 주요 점검 시설은 분야별로 다중이용시설 열일곱 개소, 숙박시설 열여섯 개소, 저수지 낚시터 열 개소, 청소년 수련시설 여섯 개소, 소교량 여섯 개소 등으로 군은 세부 점검 항목에 따라 시설, 전기, 소방 등 각종 시설물의 운영 실태를 직접 살폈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이십구일 맹동면 혁신도시 출장소에서 진천군과 지역사랑 상품권 교차 사용 지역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이천이십오년 칠월 일일부터 충북 혁신도시뿐만 아니라 맹동면에서 덕산읍 지역까지 행정구역 구분 없이 지역사랑 상품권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양군은 음성 진천 지역사랑 상품권 교차 사용 지역 확대로 경기 침체로 인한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 매출 감소를 극복하고 주민 불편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남음성 변전소에서 본성리를 지나는 충북 혁신도시 고압 송전선로 지중화 사업 토목공사가 착공됐습니다. 이번 지중화 사업은 충북 혁신도시를 지나는 백오십사 킬로볼트 고압 송전선로 이 점 칠육 킬로미터를 지중화해 송전철탑 여덟 기를 철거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충북 혁신도시 경계에 위치해 송전선에서 발생하는 전자파 피해 우려에 대한 민원이 지속 제기되는 등 송전선로 지중화는 지역 주민들이 염원해온 숙원 사업이었으나 대규모 사업비가 소요돼 어려움을 겪었지만 지속적인 중앙부처 건의 결과 국회 심의를 통과해 국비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십구일 음성군 청년센터에서 추진한 청년창업 지원 사업에 참여해 사업화에 성공한 청년 창업가에게 창업 결실을 응원하기 위한 맞춤형 제작 현판을 전달했습니다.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은 자금 확보가 어려운 청년 창업가들의 창업 도전과 안정적인 지역 기반 정착을 돕기 위해 사업화 자금 일 인당 최대 이천만 원과 창업 코칭 등 창업 관련 교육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번에 현판을 받은 청년 창업 사업체는 우리측량 설계공사, 주식회사 잼토리, 아페투 음악학원 등 아홉 곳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기업이 있으니까.
제이십육 회 음성품바축제 성공 개최를 다짐하는 소양교육이 지난 이십일 음성읍 행정복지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소양교육은 자원봉사 단체 대표, 봉사자와 관계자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축제 전반에 대한 설명과 각 자원봉사자가 맡게 될 세부 역할, 유의사항, 그리고 사랑 나눔으로 친절한 축제 진행을 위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는 유월 십일일부터 오일간 개최되는 행사에는 안내, 차봉사, 순환버스 안내, 체험, 환경 등 열한 개 분야에서 총 이천삼백여 명이 봉사자로 참여하게 됩니다. 제삼 회 음성군 안전관리위원회가 지난 이십삼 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심의회의 안건은 제이십육 회 음성품바축제 안전관리 계획으로 이날 각 행사 운영 계획과 세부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안전관리 검토가 이루어졌습니다. 주요 심의 내용은 행사 계획 및 부대 행사 안전성 검토, 인파 운집 관리 대책, 안전인력 구성 및 배치 등 전년도 축제 행사 시 미흡사항에 대한 안전관리가 중점적으로 논의됐습니다.
예방하고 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처로.
음성군이 본격적인 농번기를 맞아 농업인의 인력난 해소 및 대설 피해 복구 지원 등 실질적인 어려움 해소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음성군에는 지난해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기록적인 폭설로 지역 내 많은 농가들이 비닐하우스 붕괴, 작물 손상 등 막대한 피해를 입었고, 피해 농가는 칠백오십오 곳, 피해 면적은 백팔십육 점 칠 헥타르나 됐습니다. 이에 군은 대설 피해 농가에 공공기관, 사회단체 등 다양한 주체와 협력해 응급복구에 총력을 기울였으며, 지난해 십이월부터 도시농부 오천삼백오십오 명을 지속 투입해 농업시설물 철거와 복구에 힘을 쏟았습니다. 한편 음성군에서도 군 농림축산국과 농업기술센터 공무원 등이 삼성면 대설 피해 화해농가 세 곳을 찾아 피해 복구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